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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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독님 안 추워요? 오, 싸늘한데 이거? 그러니까 여기는 아유 더워 여름. 여기는 오 춥네.
안은 서늘하고 밖은 더운 이곳의 정체가 궁금하다.
그러니까 울산 분들이 여름에 피서를 여기로 온다는 그곳이 맞는 거예요?
네, 그곳이 맞습니다. 어, 연평균 십이에서 십육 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니야?
네.
이야, 신기할세고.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직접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일로, 일로, 이쪽인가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그 정체를 찾아서 고고! 미스터 미스터리가 찾아간 이곳은 바로 동굴이네요. 미니 폭포에 아늑하게 조성된 동굴 속 풍경. 차량 출입이 가능할 정도로 넓고 높은 동굴. 담당 피디가 한눈에 스캔해봐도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생각보다 안에가 굉장히 넓어요.
예, 여기가 축구장 두 개의 면적 정도 되는 동굴 크기고요. 그리고 가장 높은 천장 높이가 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십오 미터.
예.
오, 굉장히 높고 넓네요. 오.
그리고 여기 서시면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 텐데 여기 천장에 한번 보세요.
예. 예.
여기가 동굴에서 제일 잘 남아있는 자수정 정동 자리입니다.
자수정 정동자리요?
네.
여기가?
네. 약간 저게 짙, 짙은 보랏빛을 띤 저 수정체가 자수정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기가 자수정 동굴이었던 거예요?
네.
오.
옛날부터 자수정을 캤던 여기 광산이었습니다.
예.
동굴 속 값진 보석이 가득하다고요? 우리나라에서 자수정이 가장 많이 생산되는 울산 울주군. 실제로 자수정을 채굴하던 이곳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엄청난 자수정을 캐냈던 장소인데요. 지금은 테마공원으로 깜짝 변신, 사람들의 이색 체험 공간으로 또 여름엔 시원한 피서지로 사랑받고 있었습니다. 마치 미지의 세계를 체험하는 듯한 신비로움으로 많은 이들이 이곳 자수정 동굴을 찾고 있었는데요.
요걸로 뭐 하고 싶으세요, 어머니?
예, 목걸이 한번 하고 싶다네.
목걸이. 어, 그럼 저 서방님한테 목걸이 하나 해달라 해주세요.
예. 예, 귀걸이도 하고 싶고.
어, 서방님 어디 계세요?
저기 계시네요.
아, 옆에 분 아니세요? 저기 어르신 목걸이 하나 해달라는데요, 어머니께서?
그냥 목걸이 구멍만 붙어. 아, 이거 가져가서 우리 할머니 목걸이 해주면 돼. 구멍 뚫어가지고. 여보, 당신이 하나 해줘봐요. 가자고 그래, 내가.
자, 이번엔 자수정 동굴에서 가장 핫하다는 공간으로 가볼까요?
자수정 야, 이 안에서 어머니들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아유, 여기 있었네, 여기.
동네 어머님들 여기에 다 모여있네요. 이들이 모여있는 이유는 바로 신비한 자수정의 길을 밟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예부터 몸에 지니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해서 귀한 보석으로 여겨졌던 자수정. 자수정의 기를 듬뿍 받기 위해 저마다의 방법으로 신비로운 기운을 온몸 가득 머금어 보는데요. 어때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니, 어머니들이 아주 그냥 기를 빡빡 받고 있어요. 어머니 이렇게 좋아요?
예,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그냥 앉아있는 것보다 누워있는 게 좋아요?
예, 등이 찜질해주는 같이 두두둥이 이리 좋습니다.
어, 그래요?
예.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요?
하늘에서 예, 그 너무너무 좋은 길을 내려주시나 봐요.
아, 그래요?
예.
그럼 저도 누워서 그럼 기 좀 받아볼까?
예, 받으세요.
이야, 안 돼. 기야, 내려와.
그대로 싹
내려와.
내려.
내려와.
흡사 자수정교 광신도 모임인 듯한 모습.
나에게
자수정이 요렇게로 몸에 좋다 아닙니까? 한바탕 웃으면서 기를 잔뜩 받아보는데요.
오너라라라라라라.
아, 뜨거운 기가 막 내려와서 아주 막 피로가
하늘에서 확 풀리는 것 같아요.
몸이 쫙 풀리는 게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어, 따뜻해서만요? 아니면 자수정이 있어서?
따뜻해서 수정 자체의 그 기를 받는 것 같아요. 기분도 좋고 모든 게 up되고 좋아요. <laughs>
이 동굴에서 빼놓으면 서운한 것이 바로 자수정 암반수라고 하는데요. 자수정의 기가 뿜뿜 흐르는 천연 암반수. 건강 좀 챙긴다는 우리의 꽃중년도 한 사발 마셔봅니다.
시원하다. 야, 이 자수정 동굴 안에서 나오는 암반수라 그런지 건강을 먹는 것 같아, 건강을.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건강한 물, 암반수. 네, 여러분 시원하셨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울산의 명소 미스터 미스테리가 찾았습니다. 바로 그것은 자수정 동굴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왜요? 왜요?
동굴 보트가 또 있습니다.
동굴 보트요?
네.
아이 자, 제가 대한민국 곳곳을 다 다녀봤는데 동굴 속의 보트는 본 적이 없어요.
여기가 국내 유일하게 동굴에서 보트를 탈 수 있는 장소가 또 있습니다.
네? 바로 이곳에 국내 유일의 동굴보트가 있다고요?
야, 아, 이게 진짜 있단 얘기예요? 네. 오, 진짜 있네, 보트가?
동굴 안에 정말 보트가 있다. 시원한 동굴에서 즐기는 수로 체험, 이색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동굴 속 일 등 공신이라고 하는데요.
저 보트가 진짜 움직이는 게 맞아요?
네, 이 보트가 이게 오 마력짜리 보트고요.
예. 예.
한 배 최대 열두 명까지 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길이는 얼마나 됩니까?
길이는 여기 오백 미터, 왕복 오백 미터에 물 깊이가 이 미터예요. 예.
이야, 아니, 이 아래 물 깊이 이 미터씩이나 돼요?
네.
오, 굉장히 깊네.
현명한 레저를 즐기기 위해서 안전조끼 착용은 필수 중에 필수. 난 소중하니까요.
자, 됐습니다. 가실까요? 동굴에서 보트라.
이색 보트 체험에 입소문 듣고 찾아온 사람들. 우리의 꽃중년도 함께 탑승해 봅니다. 자, 승객 여러분, 이제 출발합니다. 신비로운 수로 탐험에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처럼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데요.
영화의 한 장면 같잖아요. 영화의 한 장면. 동굴 대탐험.
자수정 동굴의 이모저모를 살피며 천연 암반수비를 탐험하는 기분. 자수정을 캐던 자리에는 오래된 아름다움이 남아있고 자연이 빚어놓은 신비로움과 미니 폭포까지 크고 작은 볼거리를 조성하는 등 이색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와, 이런 동굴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있다니. <laughs> 오, 와, 오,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이런 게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동굴이 있다는 건 너무 정말 환상적이에요. 오, 너무 행복해요.
동굴에서 소주 타는 데는 여기 자수정 동굴밖에 없다고.
어, 그럼 몇 점?
백 점?
신비로움이 가득한 자수정 동굴 탐험의 정석을 경험해 보는데요. 자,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꼭 와보세요. 정말 신기하고 또 신기해요.